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카드라입니다. 금일은 유정낚시터 가고 있어요. 아, 왜냐면 유정낚시터가 물이 많이 빠졌다고 해서 물 빠졌을 때 물속 필드 상황이 어떤지 좀 보고 싶고, 그리고 또 여러분한테 알리고 싶어서, 예, 이렇게 잠깐 나왔고요. 오늘의 목, 제가 유정도 나왔지만 오늘의 목적은 스타필드 이제 하남점을 가요. 하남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 잔카에서 어, 통보가 왔어요. 삼 개월 좀 넘었는데 통보가 왔어요. 제가 한 일주일 전에 디엠을 하나 받았는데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디엠에서 이제 말씀하시기를 당신은 왜 받지도 않을 거면서 지금까지 얘기도 없던 뭐 유명 인사도 아닌데 그런 식으로 왜 어그로를 끌면서 거짓으로 영상을 남기냐는 식으로 자, 스타필드 그 잔카 물건 받은 거를 뭐 보여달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단속 구간입니다.
그때 제가 이제 협찬 받았다고 얘기했을 때 솔직히 연락이 없었어요, 계속. 그래서 이제 알아서 해결해 주시겠지 했는데 뭐 내부 사정이 있었다고 전화 와서 부장님께서 전화 오셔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사도 있었고 막 여러 가지 막 일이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백 미터 전방에 적재 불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따로 못했는데 어, 어제 전화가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가까운 매장을 가서 직접 입어보고 또 백만 원 정도의 또 과하게, 저한테는 과하게 백만 원 정도의 또 물건을 구매하라는 또 이렇게 소식을 받았어요. 그래서 직접 이제 입어도 보고 좀 눈으로도 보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저는 이왕이면 겨울 좀 옷을 송, 이제 송어를 겨울에 하다 보니까 겨울에 입었으면 했는데 겨울이 이미 지나버려서 옷이 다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겨울 옷이 들어가 버려서 일단은 봄, 가을, 그리고 이제 또 비 올 때 입는 비옷 위주로 좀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어, 거짓이 없다는 증거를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예, 왜냐면 솔직히 제가 더 다 아시고 하는데 제가 뭐 거짓말로 뭐 그 해갖고 뭐 얼마나 좀 뭐 많은 뭐 그 발전을 원하고 그러겠어요. 저는 거짓하지 않고요. 일단은 잔카 쪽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협조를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또 잘 입으면서 또 좋은 평가, 그리고 또 나쁜 건 나쁘다 얘기를 해서 지금 옷에 제대로 된 평가를 하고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또 많이 홍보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도와주신 잔카 쪽 관계자분들 일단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시즌이 끝났지만 더욱더 한 명의 구독자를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하는 아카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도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또 제가 열심히 한 만큼 보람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호 다방면입니다. 여기는 도시 빛나는 화랑시입니다.
네, 다음 <clears throat> 다음은 이제 도착을 해서 한번 필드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유정에 도착해서 사모님한테 허락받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예전부터 사모님한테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사모님이 흔쾌히 해주셨고, 지금 이제 필드에 보시면 예, 첫 번째 부교 저희 본탕이죠. 물이 진짜 다 빠졌어요. 자, 돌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제 이곳이 최상류입니다. 최상류. 최상류는 그래도 생각보다 돌이 많, 많긴 한데 이렇게 밑걸림이 심하진 않을 것 같아요. 걸리기야 걸리려면 재수없으면 걸리겠는데 그렇게 잘 자란 돌이 있어서. 네, 이상 유정을 봤고요. 유정이 지금 여기가 여기가 본탕이거든요. 본탕은 김 실장님이 정리를 잘 해놓으셔서 진짜 깨끗해요. 걸리면 정말 재수없게 진짜 걸린 것 같고, 두 번째는 저렇게 돌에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이렇게 쫙 무슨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죠. 저걸 피해서 잡아내는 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탕 같은 경우도 잔잔한 돌만 있지 예, 많지가 않아요. 저도 올해 처음 물 빠진 걸 봤고요. 저는 이제 이동을 해서 한번 또 옷 좀 보러 이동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야, 가자! 스타필드에 왔고요. 어, 잔카 매장이거든요. 매장에 와서
Go fashionable. 잔카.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옷을 골라봤어요. 골라봤고 저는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바, 바람도 막아주고 비옷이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반팔, 반바지, 그리고 자켓 뭐 이렇게 이런 위주로 좀 샀고요. 음, 착용샷은 나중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잔카 스타필드에서 어, 리스트 작성을 하고, 그리고 이제 물건을 본사 부장님한테 이제 리스트를 보내서 이제 컨펌 받고, 그리고 이제 물건을 이제 수령 받을 겁니다. 받으면 여러분들한테 이제 언박싱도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입은 거 착용샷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디엠으로 저번처럼 그분 같은 경우도 뭐 어떻게 보면 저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그런 관심 항상 감사히 느끼고 더욱더 발전하고 더욱더 여러분들한테 한 발 한층 더 다가갈 수 있는 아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이프 삼촌 방안에서 빨리 나와요.